진주야.
변하지 않는 진한 그리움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.
누나 지금 저 기다린 거예요?
어. 너한테 할 말 있어.
아, 다음에. 오늘 너무 늦었어요.
아니, 지금 얘기할 거야. 잘 들어. 너 사람 진짜 신경 쓰이게 해. 틈만 나면 엉기고 맨날 눈앞에서 왔다 갔다. 근데 너 그러는 것 나 때문인 것 같아. 내가 너한테 여지를 준 것 같다고. 그래, 우리 사겨. 나도 너 좋아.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고 너 친구들한테 말하기만 해봐. 바로 끝이다. 알았지?
아, 아, 누나,
뭐?
키스해도 돼요?
안 돼!
누나 안녕히 주무세요.
시끄러워, 조용히 해!
자, 잘 자요.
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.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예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